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여기 이 포인트 선수 창에 가면은 이제 레전드를 오천 포인트로 이제 포인트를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태국 레전드 세나무엉 선수를 제가 샀습니다. 원래 이 사는 거를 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그냥 결제가 그냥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만렙을 만들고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만렙을 만들고 스쿼드에 넣었어요. 세나무엉 선수 스쿼드에 넣었고 스탯을 간단하게 보고 이제 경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그냥 최대한 짧게 하기 위해서 전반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센스 팔십구, 볼 컨트롤 팔십팔, 드리블 팔십칠, 아니, 볼키, 드리블이 칠십팔이고 볼키핑이 팔십칠 정도가 되고요. 골 결정력 팔십구, 그리고 헤딩 팔십이, 속도 팔십오, 순발력 팔십팔, 킥파워 팔십칠 정도가 되고요. 균형 조절 팔십구, 체력이 구십. 네, 이게 답니다. 그 대신 기술 보시면은 뭐 헤딩, stubborn 컨트롤, 커트 behind and turn, 더블 터치 이런 식으로 이제 기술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